112쪽에 13번이요?
네.
112쪽이요?
122. 122. 122. 어려운 거라서. 자, 단원이 끝났고. 일단 문제를 읽고 있어. 이게 3개짜리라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리 풀어주려고 같이 생각을 해보자. 이런 말이야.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 근데 이거는 약간 고등학교 개념? 고등학교 가면 이 정도는 쉽긴 한데, 어쨌든 해보자 이런 말이야. 일단 13번은 선생님 도움 줄 테니까 같이 한다. 자, 얘, 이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였대. 그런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선생님 뭐라 그랬어? 니네가 아는 도형 중에 나온다니까? 삼각형, 사각형, 사다리꼴 뭐 이 정도지 뭐. 알겠어요? 마름모, 평행사변형 뭐 이 정도야. 그려봐, 그려봐. 그럼 이거 그리는 거 아까 했잖아. 선생님도 겁나 뜯기면서 혼나면서 했잖아. 이거 어떻게 x절편, y절편 구해요? Y절편은 구할 필요 없고 x절편만 구해. X절편, 그럼 0 집어넣어. X는 마이너스 3. 빨리 탁탁탁 나와야 된다. 자, x절편 마이너스 3. 그래프 안 그리고 어떻게 계속 식으로 접근하려고 하면 안 된다. 함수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래프 그려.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게 살 길이야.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은 마이너스 6. 여기까지 가니? 아, 진짜. 여기 이렇게 연결. 잘 그렸네. 아. <laughs> 야, 이런 거라도 있어야지 스스로 칭찬해주면서. 아, 너무 잘 그렸어. 그림 째지부리하게 그리지 말고 큼직큼직하게 그려. 알겠어? 그리고 그림을 반듯하게 그릴수록 좋아. 반듯하게 그릴수록 답이 나와, 그림에서. 알겠냐? 자, 그 다음 요것도 똑같아요. y절편은 마이너스 6 여기고 x절편은 2. 그러니까 방정식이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 니네 들어올 때 테스트로 항상 방정식 되는지 보자 확인하잖아. 그러니까 많이 틀릴 수 있으나 방정식은 안 돼. 방정식은 선생님 최소한이야, 최소한. 방정식은 풀 수 있어요. 뭔가를 할 수가 있어. 자, 여기. 자, 그리고 x축이랑 만난대. 얘들아, 나왔지? x축이랑 만난대요. X축이랑 만난대. 함수는 계속 죽는다. <laughs> 이거잖아. 자, 삼각형 나왔네. 자, 삼각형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맞잖아. 그 밑변하고 높이만 잘 구하면 되지. 그럼 일단 요렇게 바라본다 생각하고 여기가 밑변이야. 자, 이거 두 칸에 세 칸이잖아. 몇 칸?
절대값이고 나발이고 뭐 다 필요 없어. 몇 칸이야, 몇 칸. 근데 이거 칸으로 안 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큰데 작은 거 빼면 돼. 큰 데에서 작은 거 빼. 근데 또 이렇게 빼라. 죽는다 진짜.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맨날 생략하고 써 니네가. 조심 좀 해. 조심해 조심. 아니면 여기서 얘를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 다양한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해도 돼. 변의 길인데 또 마이너스 5 해놓고 <laughs> 난리치지 말고. 자, 일단 이렇게 했지. 근데 높이는 이런 거 선택하면 안 돼. 높이라고 하는 90도 얘를 선택해야지. 그러니까 뭐야, 이거잖아. 어? 걔는 절대값이잖아. 그러니까 6. 자, 두 개 곱해서 나누기 2, 15. 오케이? 고등학교 가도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건 진짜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런 삼각형은 좀 착한 거야. 이런 것도 있어. 어떻게? 이렇게 비스듬한 거 있지? 이러면 눈에 또 안 보여. 비스듬해도 할 수 있어야 돼. 이건 뭔데? 이게 밑변이고 이게 뭐, 이게 높이다. 나중에 이런 것도 보게 될 거야. 좀 어려운 건 비스듬한 것도 나와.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비스듬한 거를 구해가지고 하던지 아니면 요 전체 사각형 구해갖고 얘랑 얘를 빼던지. 그 초등학교 때 했던 아이디어를 다 쓴다니까. 그리고 함수는 그래프 그리는 거를 싫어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지금 17번은 어려워요. 조금 어려워. 선생님 천천히 설명할게. 자, 일단 하나씩 하나씩 step by step. 자, 얘는 1차 함수인데 기울기를 몰라. 그래서 얘 그래프를 확실히 그릴 수가 없어. 근데 y절편을 일단 아니까 y절편을 찍어볼게요. 일단 찍어볼게요. 자. 역시 그래프는 큼직큼직하게 시원시원하게 그려요. 시원시원하게. 자, 마이너스 2를 찍을게요. 여기. 얘가 지금 기울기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몰라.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상태. 이렇게 이렇게 몰라. 다양해. 겁나 많아. 몰라. 일단 몰라. 자, 그 다음 1,3을 찍어. 아는 건 찍어. 1,3. 얘가 A. 4, 마이너스 1. 여기까지는 우왕좌왕 하지 말고 일단 찍어. 얘 찍었지? 얘까지 찍으면 3개를 찍은 거야 지금. 자, 1번은 이미 했어. 바로 1번 봐봐. 바로 1번 봐봐. 그래프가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은 선생님 방금 전에 말로 설명했잖아. 얘는 변하지만 Y절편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Y절편은 계속 일정해. 0, 마이너스 2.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1번 선생님 말로 설명했어. 얘는 바뀌지만 얘는 안 바뀌잖아. 얘는 그냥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1번의 답은 Y절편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Y절편은 얼마다? 점으로 바꾸니까 0, 마이너스 2. 그치? 자, 그 다음에 뭔 얘기냐면 얘를 지나는 직선인데 이 점과 이 점을 만난대. 자, 거기 봐봐. 뭐라 그랬냐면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줄에 줄쳐. 이 점과 이 점을, 잠깐만, 이 점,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선분과 만난다. 거기다 줄쳐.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선분. 요렇게. 요게 선분. 선분 AB. 약간 이해돼요? 얘랑 이 함수가 만난다고. 얘랑 얘랑 만나. 그러면 얘들아 선생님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 이거 맞나 안 맞나? 만나는 거 맞지? 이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만나는 거 맞지? 이렇게 되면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그러니까 물론 이거 연장하면 만나는데 지금 선분이잖아요. 직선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이 하얀색 직선이 이 주황색 위에 있어야 돼. 여기까지 이해했어? 그러면 자, 그림 잘 그려야 돼. 요렇게 되는 거랑 요렇게 되는 거랑 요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돼요? 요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는 거잖아. 이 바깥으로 벗어나면 어떻게 돼? 안 만나. 왜? <laughs> 왜 웃어? 어? 그렇게 급해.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얘가 요 주황색 선에 걸쳐지려면은 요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돼. 그러면은 자, 1번이 있고 얘들아 2번이 있어. 1번이 기울기가 커, 2번이 기울기가 커.
1번.
생각하고 얘기해라.
어디서요?
50%다.
어디서요?
선생님이 1번, 2번 초록색 그래프 1번이 기울기가 커, 2번이 기울기가 커. 기울어진 정도가 크다는 얘기는 뭐라? 급경사.
아,
경사가 급하다고.
아 각도가 큰.
꺼져! <laughs> 무슨 각도가 커져? 어디를 기준으로 각도를 볼 건데 각도 기준이 여기를 기준으로 보는 거야. 이 말하는 각도가 여기보다 여기가 큰데? 죽을래?
아니 지금 Y축 기준으로.
미친 거 아니야? 지어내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지어내지 마. 선생님 뭐라 그랬어? 얘를 기준으로 얘가 급경사야, 얘가 급경사야. 누가 봐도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구만. 얘는 밀어도 천천히 걸어간대. <laughs> 얘는 이렇게 가잖아. 상식적으로 생각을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쳐틀린다 이래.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기억이 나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지루하게 설명해봐. 기억 하나도 안 나지. 일단 이해는 됐어 이게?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뭔데? 가장 큰 기울기 A의 값은 이 점을 지날 때잖아. 2번 그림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가장 커. 그 다음 얘는 뭔데? 반대로 가장 작은 기울기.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합니다. 이 점을 지나면 되잖아. 얘가. 이 점을 얘가 지나면 된다고. 그러니까 대입한다. 여기다가. 이게 이 점을 지나면 돼. 자, 대입합니다. X좌표, Y좌표, A-2는 4, A는 5. 그래서 기울기가 5가 나온다고. 여기는 기울기가 5가 되면 이 점을 지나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이 점을 지나면 되겠지? 대입해. 이제 선생님이 대입한다는 얘기 이렇게 쓸 거야. 그럼 니네 알아둬야 돼. 이 점을 여기다 집어넣겠다 이런 얘기야. 이제 계속 많이 보게 되니까. 자, 4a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 분수 나오네. 넘기면. 넘어가면은 플러스 2니까 그렇지. 어, 잘했어. 못하면 말해. 잘했어. 고마워요. 자, 됐지? 자, 얘들아 봐봐. 이거 기울기 방향이 봐봐. 오른쪽 위잖아. 양수. 기울기가 이렇게 되면 음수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2 4분의 1 나왔다. 그럼 오답이야, 오답. 그러니까 대충 하면 안 돼. 그래프랑 다 연결이 돼야 돼. 얘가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4분의 1 나온 게 맞고 얘도 양수잖아요. 5 나온 게 맞아. 그럼 뭔데? 이거 사이에 있어야 된다 했잖아. 4분의 1부터 어디까지? 5. 이렇게 쓰면 돼. 아니. <laughs> 저기요. 이건 수학적 표현이 아니잖아. 이렇게 쓰면 이제 싸는 게 맞지. 이거 이렇게 써. 부등호. 부등호로 이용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 우리끼리 할 때는 자, 제일 작은 거는 4분의 1에서 제일 큰 건 5. 그 사이에 있으면 된다. 이 얘기인데 그거를 부등호로 표현해. 어떻게? 4분의 1과 글씨 왜 이래? 4분의 1과 5. 자, 가운데 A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가져야지 정확하다.